스승님 감흥하옵소서. 해월 신사님께서는 천지는 곧 부모요 부모는 곧 천지니 천지 부모는 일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모가 나를 낳고 나를 기르며 천지가 나를 화생하게 하고 성장하도록 하니 천지 부모의 은혜가 어찌 조금인들 사이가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들 종교 지도자들은 탈핵을 위해 걷고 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땅이 아파하는 소리에 귀 기울이겠습니다. 어머니의 신음처럼 가슴 깊이 새겨듣겠습니다. 하늘의 소리에 귀 기울이겠습니다. 아버지의 고통처럼 살펴듣겠습니다. 천지부모를 살피는 우리의 마음이 엷은 얼음 위를 걷듯이 늘 깨어있도록 하겠습니다. 천지도 편안치 못하고 산천초목도 편안치 못하고 강물의 고기도 편안치 못하고 나는 새 기는 짐승도 다 편안치 못하리니 유독 사람만이 따스하게 입고 배부르게 먹으며 편안하게 도를 구하겠는가 라고 하신 해월 신사님의 말씀을 새기며 우리 모두가 하나임을 깨닫습니다. 하늘님 스승님, 하늘도 모시고 사람도 모시고 만물도 모시는 우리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핵발전소는 하늘도 상하게 하고 사람도 상하게 하고 만물조차 상하게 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사월 이십육일 체르노빌 원자, 원, 원자력 발전소의 폭발을 기억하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 일본 후쿠시마 원전사고를 잊지 않겠습니다. 그 사고의 고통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식들에게 그러한 고통을 안길 수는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걷는 이유는 사랑하는 자식들을 위한 것입니다. 후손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엄마, 아빠가 되기 위한 걸음입니다. 나와 가족을 살리고 이웃과 이 지구를 지키는 천도인이 되겠습니다. 하늘님 스승님, 우리는 모두 하나입니다. 사람이 하늘을 모시고 사는 것과 같이 천지 만물이 다 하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것을 기억하겠습니다. 우주 만물이 모두 한 기운과 한 마음으로 깃들어져 있음을 알아 하늘을 공경하고 사람을 공경하고 만물을 공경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님 스승님 감흥하옵소서. 탈핵이 실현되고 천지 만물이 편안해질 그날까지 기도하며 걷고 또 걷겠습니다. 우리들의 걸음을 살펴주셨기를 신고드립니다.